안녕하세요. 억수로 운이 좋은 여자 Joy Kim입니다. <laughs> 제가 왜 저 자신을 억수로 운이 좋은 여자라고 소개를 했냐면요. 제가 올해 상반기에 자궁 내막암을 진단받고 수술을 받았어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암 환자 중에서는 제가 가장 경미한 케이스였고 그리고 가장 운이 좋은 케이스에 속한 것 같더라고요. 암이 굉장히 초기에 진단이 되었거든요. 또 다른 장기로의 전이가 전혀 없었어요. 수술 후에 방사선 치료나 또는 화학요법 치료 이런 거 전혀 하지 않았거든요. 이것만 해도 사실 저는 엄청 감사하고 그리고 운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암과 관련해서 또 저한테 엄청 큰 행운이 굴러 들어왔거든요. 그게 뭐냐면 바로 암 보험금이었어요. <laughs> 너무 좋죠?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게 사실 저는 기억도 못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기억이 났어요. 한국에서 뉴질랜드로 올 때 사실 배수진을 다 쳤거든요. 집도 팔고 가구도 팔고 모든 것들을 다 정리했어요. 그래서 보험 상품들도 여러 개가 있었던 거 다 정리를 했는데 요거 하나만 딱 남겨놓자 하고 남겨놓은 게 있었더라고요. <laughs> 암 진단금하고 수술비가 나왔는데요. 그 금액이 꽤 돼요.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5천만 원입니다. <laughs> 정말 저에게 너무너무나 감사하고 큰 금액이에요. 이 돈이 더욱더 값지고 또 귀한 것은 제가 이제 인생 후반전? 이막 이걸 좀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인생의 전환점을 이렇게 돌아서 전혀 사업을 하지 않겠다라고 탈탈탈탈 한국에서 털고 왔었는데 이제 다시 유학원 사업도 시작하고 모든 것들을 새롭게 이렇게 일으키는 때잖아요. 이게 정말로 효자 노릇을 톡톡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드려볼 거예요. 어떻게 이 암보험금 5천만 원이 제 삶을 돕고 있는지, 그리고 저의 매일매일 매일의 일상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그런 얘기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laughs> 한마디로 제가 요약을 해보잖아요. 제가 서바이벌 모드에서 살고 있었어요. 서바이벌 모드에서 살고 있었던 저를 쭉 꺼내는데 일조를 하고 있는 거죠. 서바이벌 모드가 뭐예요? 어떤 위험이 올지 모르니까 계속해서 경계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시기도 있겠죠, 인생에. 근데 이게 계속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우리 온 몸에, 마음에 다 스트레스가 되어서 결과적으로는 아프게 되는 거죠. <laughs> 처음에 여기 이민을 올 때 이민 가방 딱 3개 들고 왔어요. 뉴질랜드는 정말로 내가 인생 후반을 살만한 나라인가라는 것도 점검을 했어야만 했었고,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나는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가 이런 것도 타진을 했어야 됐고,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것이 정착되지 않고 이렇게 공중에 붕 떠 있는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돈을 크게 쓸 수가 없어요. 언제 떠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생각 속에 있었기 때문에 먹고 사는 거, 딱 필요한 거 외에는 돈을 쓰면 안 됐던 거죠. 처음에 왔을 때 냉장고하고 세탁기하고 제 침대 요 세 개를 빼고는 다 중고로 샀어요. <laughs> 여기는 안 쓰는 것들을 집 앞에다 내놓거든요. 버리기에는 조금 아까운 것들, 그렇지만 필요하지 않은 것들, 그런 거 제가 가져오고 또 다른 사람들이 버리려고 하는 거 가져오고 그렇게 해서 집안들을 이렇게 중고 제품들로 다 채웠어요. <laughs> 제가 왜 웃냐면 가끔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크라이처치 내 그 쓰레기장으로 가야 될 게 조이네 집에 와 있다. <laughs> 그런 얘기를 좀 했었어요. 근데 사실 아끼는 게 그게 뭐가 나쁩니까? 그게 좋은 일이죠. 그런데 이런 차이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아낄 필요가 딱히는 없어. 내가 풍족한데 내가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내가 아껴. 이거 하고, 나는 다른 선택지가 없어. 그래서 반드시 아껴야만 해 하는 마음가짐하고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 같더라고요. <laughs> 내가 아껴도 되고 아끼지 않아도 되는 그런 선택지가 주어진 것을 우리가 자유라고 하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아끼는 것은 되게 기분이 좋죠. 왜냐하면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내가 한 거니까. 그런데 내가 아낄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서 아끼는 것은 굉장히 비참한 마음도 들게 하고요. 그 다음에 불안한 마음도 들게 하고 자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속박감, 박탈당한 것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커요. <laughs> 그런데 조이 벌면 되잖아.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죠. 그렇죠. 벌면 되죠. 그런데 제가 정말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40대 후반에 영어도 잘 안 된 상태로 이 뉴질랜드로 왔잖아요. 근데 뉴질랜드가 환영하는 이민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아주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뉴질랜드 사람들이 하지 않는 일들, 그러니까 힘든 일들이겠죠. 그런 일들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죠. 근데 <laughs> 저는 기술이 한 개도 없는 거예요. 건강한 몸이 있어야지 어떤 일이라도 막 뛰어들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건강해 보이지만 이렇게 지병들이 좀 있고 그래서 건강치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돈을 아끼는 것이었어요. 계속해서 아끼는 것이었는데 그 아끼는 것이 잘못된 건 전혀 없죠, 사실. 근데 이 서바이벌 모드에 있을 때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은 서바이벌 모드는 잠깐 켰다가 꺼야 되는 모드인 거잖아요. <laughs> 그런데 6년을 그렇게 살면서 우울증 굉장히 크게 한번 왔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이 시기 때 제가 암을 얻은 것 같아요. 그런 답답함과 안정되지 않은 이것들이 모든 게 다 스트레스가 돼서 제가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병을 또 얻은 것도 같아요. 서바이벌 모드에서 오랫동안 살면서 암을 얻었지만 보험금이 나옴으로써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서바이벌 모드에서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5천만 원이 뉴질랜드 달러로 하면 한 6만 불 정도 되거든요. 제가 이 돈으로 한 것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가구를 바꿨어요.
<laughs> 10,000불을 딱 떼어내서 여긴 내가 다 쓰겠다 하고 아주 시원하게 썼습니다. <laughs> 기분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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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 것은 뭐냐면 같이 살던 하숙생을 내보냈어요. 계속해서 방 3개짜리에 살고 있는데 저희는 방 2개만 썼고요. 방 하나를 늘 플랫을 내주거나 하숙생을 받거나 그렇게 했었어요. 저희 셋이만 산 거는 한 1년 정도, 1년 조금 넘고 계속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았어요. <laughs> 근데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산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쵸? 저는 가끔씩 저 자신하고 사는 것도 꽤 힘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들어졌을 때는 이게 가장 크고 안정적인 수입원이었기 때문에 정말 힘든 고비고비들이 많았지만 내보낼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 하숙생도 내보내게 된 거죠. 제가 먼저 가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걸 사놓고 얼마나 뿌듯하고 기쁘고 감사하던지요. <laughs> 우리가 왜 그런 말을 하잖아요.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자기가 살고 있는 환경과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읽고 있는 책, 이 세 가지를 바꾸라고 그러잖아요. 제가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바꿨습니다. 제가 가구 바꾸고 그리고 그 하숙생이 나가는 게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garage를 다 정리하면서 온 집안을 정리를 했어요. 서바이벌 모드에서 살다 보면 이런 마음이 생겨요. 이게 언제 필요할지 몰라. 그래서 자꾸 모아놓게 돼요. 지금 당장 안 쓰더라도. 그래서 <laughs> 제 garage에 정말 안 쓰는 물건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안 쓰는 물건, 필요 없는 물건 이런 것들을 다 주거나 내놓거나 버리거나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너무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서바이벌 모드 그 안에 있을 때는 그렇게 제가 힘들은지 몰랐어요. 근데 다 정리를 하고 나니까 아, 내가 거기서 살았었고 지금은 이런 공간에서 사는구나, 이런 에너지장에 사는구나 라는 것을 지금은 잘 느껴요. 저는 주로 집에서 일을 하니까 이 집이 제 사무실이고 제 업무 공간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이 사무실이면서 업무 공간을 확 바꾸고 나니까 그 에너지장이 바뀌거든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거실에 나오잖아요. 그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따뜻하고 아늑하고 그리고 안정되어 있고 평화로운 에너지장을 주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훨씬 제가 제 자신의 인생과 우리 아이들과 그리고 제 일, 새롭게 시작하는 일에 집중할 수가 있어요. 정말 집중력이 굉장히 높아졌고 그 행복감이 늘 있고 또 새로운 기운이 늘 이렇게 들어온 느낌이 있거든요. 시기적절하게 주어진 돈이라서 너무나 감사하게 잘 사용하고 있고요. 하늘이 주신 제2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감사히 받고 또 기쁘고 행복하게 살면서 힘차게 제2의 인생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고맙습니다.